오케이. 어? 이래 왜 점점점이죠? 뭐, 에. 아, 순간. 아, 왜 우문탁 날개 달렸지? <laughs> 이 생각하고, 이게 뭐지? 이랬는데, 아, 갑옷이죠, 갑옷. <laughs> 오랜만이네요. 자, 마영전 가볼까요? 월요일 방송이죠. 이번 주도 신나게 달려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나나입니다. 네, 마영전 도전기 44일째네요. 가봅시다. 오늘은 오랜만에 생얼 방송이에요. 뭔가 그냥 샤워하고 나니까 화장하기가 싫어졌어요. <laughs> 자, 생얼 방송 가봅시다. 에이레 왜? 어딘가 다른 곳에 있는 것 같다. 아, 지금 대피한 상태 아닌가요? 그리고 우리 <laughs> 얘 누구야? 밀레드? 밀레드가 지금 죽었죠. <laughs> 저승에 있는데, 자, 우리 저승 밀레드 살리러 갑시다. 아, 지난 시간에 이제 전투 몇 개 안 남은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모르반에서. 배신욱은 불타는 신전. 오케이, 가봅시다. 신전? 죽음의 신 신전인가요? 불타는 신전. 안누빈이죠. 무서운 안누빈. 드루이드 처치. 화산 분화구 중앙에 있는 공중신전에서 한때는 동료였던 사람 자와 맞선다. 그러면 그건 거죠? 엘라한의 동료였던 거죠? 엘라한이 드루이드니까. 자, 파티 생성 해봅시다. 혹시 다른 분들 오실 수도 있으니까. 안 오면 자, 능력, 우문탁의 능력을 증명해 보이죠. 할 수 있을까요? 좀, 뭐 좀 할까요? 아, 뭐야! 우편함이 엄청 많이 왔어요. 빛바랜 보석함. 뭐죠? 아, 소지품함이 가득 찼대요. 아, 잠깐, 잠깐. 이거 이따가 합시다. 일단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먼저 전투부터 갈게요. 축석 넣을까? 우리 40개. 행운 축석도 25개나 있어요. 이거 2개 다 넣을 수 있나? 하나만 일단 넣읍시다. 이게 최종장은 아니니까. 발렌티노마씨님 안녕하세요. 괴물로 오해받아 슬프시대요. 나는 그냥 슬프고. <laughs> 우리 슬픈 파티구만 오늘. 다녀오겠습니다. 손에 저게 달렸네? 야, 공주님 같으시다 옷이. 그죠? 왕관이랑.
우문탁 손에 사슬이 달렸네요. 이거 처음 봤네. 미안하다. 엄마가 관심이 없었구나, 너한테. <laughs> I never knew, but I was walking the line. Come go with me. I said I have no time. But you pretend we didn't talk on the phone. My baby cried. Walked out the door. <gasps> 뭐죠? 여기가 공중신전인가? 가봅시다. <gasps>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무슨 디아블로 액트 4 생각난다. <laughs> 헉, 늦어버렸당. 같이 갔어야 했는데. 다음 판부터 같이 가요, 유비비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블루 KHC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엘라한이라고? 무슨 소리야? 아니, 엘라한의 동료가 아니라 내가 엘라한이랑 싸우는 거예요? 뭐지? 이 사람 표시 뭐예요? 0% 이거 뭔데? 아! 뭐죠? 이 40%는 뭐야? What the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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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했다고. 오, 열기 게이지? 아, 내가 지금 열기가 이렇게 찼다는 건가? 너무 뜨거워져서 몸이? 아, 찬물 좀 가져갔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는군요, 열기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뭔지 알겠다. 안 돼, 안 돼! 나 너무 뜨거워! 아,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 물, 물. 킵해버려서 사정을 모르시는구만. 에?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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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저 나갈게요. 헉! 나가도 돼요? 나가면 안 돼요? 나가고 싶은데. 오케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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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skip 안 하고 다시 합시다. 뭔 소린지 뭔 이야기인지 모르겠어. 엘라한이 죽음의 신이 준 마법석을 먹고 변합니다. 크로크로아우가 그러면 나가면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하면 안 돼요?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나 스토리 궁금하단 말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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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어떻게 해요? 비공개로 만들어요, 그러면? 유비님 오셨어요? 오셨네? 제 비공개로 만들게요. 다시, 다시, 다시. 안 돼요? 왜? 왜? 안 되나? 나가면 안 돼요? 좀 그런가? 내가 파티 리더인데 나가자고 하면은 좀 실례예요? 마영전에서? 어쨌든 우리 핫핑님 초대합시다. 아니 스킵 버튼도 없이 그냥 스킵이 돼버렸어. <laughs> 핫핑님과 함께 가보죠. <laughs> 어서오세요, 핫핑님. 나와라! 그죠? 렉이 많이 걸려. 어? 아. <laughs> 순간 서큐버스가 핫핑님인 줄 알고 여기 서큐버스 밑에 핫핑 써있길래. <laughs> 어서오세요. 갑시다. 헉! 보통 공방 탈출을 한다면 사건 사고 게시판에 비매너 사유로 올라가게 되어요. 헉, 그렇군요. 앞으로 그러면 방을 만들 때 비공개로만 만들어야겠다. 그죠? 보통 다 막 스토리 같은 거 스킵 하시니까 다 하셔가지고. 전 근데 처음 하는 거라 스토리가 보고 싶어서 처음 알았네요. 저 그래서 비매너 사유로 올라가면 정지 먹나요? <laughs> 계속? <laughs> 방송 못하는 거야? 스토리 또 나오죠? 다시 하면 또 나오죠? 헉? 어? 정지까진 아니지만 경고 먹나? 헉? 다른 사람들 눈에만 안 띄인다면, 아, 뭔가 비매너 유저로 찍히는 건가? 오케이. 저 사람인가 보다. 신. 저 왕좌에 앉아있는. 아, 해명하면 돼요. 어?
뭐예요? 아니, 왜 안 나와? 이야기, 어? 어? 아! <laughs> 아! 뭐죠? 왜 스킵되지? 다시? 다시 해요? <laughs> 힘들군요. 자, 한번 더 해봅시다. 아! 잠깐만, 나가지는 거예요? 나 지금. <laughs> 들어갑시다. 파티 중에서 과반수가 스킵해버리면 스킵돼요? 아, 그렇군요. 다시 합시다, 다시. <laughs> 다시 하면 되죠. <laughs> 불타는 신전. 비공개로 만들게요. <laughs> 모르고 돌려버렸당. 또 하면 되죠. <laughs> 괜찮아요. 또 그러면 저거 나오겠다. 막 성우님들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더빙? 좋아. 뭔가 그 시즌 1 때에 비해 시즌 2 캐릭터 성우 더빙이 더 뭔가 제가 상상했던 목소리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1은 좀 많이 달랐어. 예, 예, 예! 갑니다! 우후! 좋아, 좋아, 좋아. 점점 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죠, 우리. <laughs> 이야기가 아주 그냥 재밌어지는 게 클라이막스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란 욕설은 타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채팅에서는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해주세요. 아니, 이거는 채팅에서 뿐만이 아니라 그냥 삶에 있어서 항상 적용되는 거 아닌가? 그래픽 진짜 좋아. 진짜 맵 디자인을 진짜 잘한다니까요. 이 마영전 팀이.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헉! 잠깐만. 에이레 같이 왔네?
저길 봐, 에이레.
내 동생을 내놔!
왔는가, 운명의 돌이여. 허나 이 아이는 내가 정당하게 받은 대가. 기억하지 않는가? 나의 힘을 빌려 이 소년을 죽음에서 되찾아왔던 일을.
밀레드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 소년, 에린의 왕, 곧 부활할 나의 몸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내 부활의 발판이 되어주겠지. 잘해주었다, 엘라한.
엘라?
아!
미천한 종 엘라한, 작은 보탬이라도 되어 기쁘기 짝이 없사옵니다.
아!
잘하였도다. 내 특별히 상을 내리마. 재물, 권세, 무엇이든 말해보거라.
제게 힘을 내리사 제 손으로 저 제물을 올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게 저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미친놈이
<laughs> 좋다, 내 신실한 종이여.
입만 살아가지고.
너에게 내 힘의 반을 주마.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반이나 줘? <laughs>
내 소임을 다하라.
왕이 싸우기 어지간히도 귀찮은가 봐요. 반이나 주네. <gasps> 아, 난 드루이드가 따로 있는 줄 알았죠. 엘라한일 줄 몰랐지. 아, 진짜 착한 줄 알았는데. <gasps> 그래서 이렇게 변하는구만. 대박. 이 나쁜 놈! 나쁜 놈! 내가 널 믿었는데! 도와주는 척하고! 이 나쁜 놈의 시기! 아! 아! 쫙쫙 줄어든다! 우! 핫핑님 최고! 이거 근데 열기 다 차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100% 다 차면 타, 이렇게 막 섭씨 1200도? 아마겟돈 듀얼 소드. 근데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게 아마겟돈 듀얼 스피어 아닌가?
보자. 아유, 이 자식! 너! 궤심해! 궤심하다고. 이 자식. 너만 믿었는데! 발로 차야겠어, 얼굴을. 어? 이 자식! 에이, 분풀이 좀 해야겠어. 아유! 이 나쁜 애 뭐 재물을 직접 바쳐? 죽을래? <laughs> 어? 우리 밀레드 너만 믿고 따랐는데, 어? 진짜. 화났네요. 데미지가 폭주해서 죽어요? <gasps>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군요. 데미지가. 뜨거워갖고. 힘의 반을 줬는데 죽였잖아요. 그럼 죽음의 신도 죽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유비비님이? 밀레드가 이걸 보면 뭐 어떻게 생각하겠어, 이놈아.
너는 옳은 사람을 선택했군.
어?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체력이 1로 줄어요. 부들부들. 에이레 각성합니까?
쓸모없는 자였군.
밀리들을 돌려줘!
희망이 생겼는가? 운명의 돌이야.
운명의 돌?
그래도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 에린이 오고 있다. 때가 되었군. 필멸자들이여, 죽음을 받아들여라.
꿍꿍꿍꿍꿍꿍꿍. 저승에서 죽는 겁니까? 아, 이러면 떨어지잖아! 아, 우무탁 빨리 빨리 빨리! 우무탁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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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에린에 너희의 자리는 없을 것이다.
왕의 의도가 뭔지 모르겠어. 일단 자꾸 에이레한테 운명의 돌이라고 부르죠? 운명의 돌?